광명 3구역 건설사 투표가 다가옵니다. 1군 건설사 참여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군 건설사를 소개합니다. 앞으로 3구역과 함께할 1군 참여 희망 건설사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삼성 래미안 디에라크로, 현대 힐스테이트, 롯데 캐슬. 그럼 본격적으로 공공재개발을 이야기합니다. 광명 3구역 공공재개발 인센티브는 다른 민간재개발이나 타 공공재개발보다 인센티브가 많습니다. 이는 고화명 3구역 공공재개발 위원님들의 진심 어린 땀에 대한 노력의 대가였습니다. 우리는 이번 기회를 꼭 잡아야 합니다. 모두의 희망입니다. 우리는 매우 빠른 속도로 동의서를 징구 중입니다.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초지일관 답답할 정도로 묵묵히 공공재개발 성공과 인센티브 상향을 위해 노력한 박현준 위원장님과 그 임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3구역의 중요한 두 분을 이야기합니다. 시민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광명시 박승원 시장님, 민생을 생각하시는 시의회 이지석 의장님, 이 두 분도 광명 3구역과 함께합니다. 마지막으로 1군 건설사를 선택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함께 달려야 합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광명 3구역 공공재개발입니다.